탑플레이어 탑초이스 MSI 2015 WSL 시즌 3 4강 2경기 두 번째 경기로 돌아왔습니다. 자, 1세트에서 야, 이거 최유정 선수가 문새미 선수를 제압하는 게 야, 진짜 시즌 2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처음에 WSL이 시작했을 때는 김가영의 원탑 체제, 이후에 이제 문새미 선수가 등장하면서 라이벌 관계의 구축 투탑 체제가 되었다가 이제 최유정 선수가 성장함에 따라 3강 체제가 이제 완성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최유정 선수는 아직까지 이제 결승 진출을 한 커리어가 없었다라는 그 부분 하나가 2강에 최유정을 넣어도 되나? 아직 커리어가 부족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있었지만 오늘 첫 세트부터 문새미 선수 이렇게 뚝딱 잡아내면서 확실히 강력한 선수고 그 기존의 강자들을 위협할 수 있는 충분한 저력이 있는 선수라는 걸 첫 세트부터 보여주네요.
네.
네, 첫 번째 경기를 보고 나서 어떠셨어요?
일단은 뭐 서로 간에 약간 두 선수 모두 다 정돈되지 않은 100%의 어떤 그 실력이 나왔다라고 보기는 어렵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최유정 선수가 확실히 이제 대회를 거듭할수록 실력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이런 부분은 좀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어떤 부분이 본인의 장점이고 어떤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해야 상대방을 이길 수 있다라는 확실한 어쨌든 정답을 좀 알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었기 때문에 문새미 선수도 머릿속에 생각이 좀 깊어졌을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이제 문새미 선수는 상대방 프로토스의 병력 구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정찰을 하면서 거기에 맞춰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쓸데없이 자원도 좀 많이 남았고요. 여러 가지로 좀 실력적인 측면에서는 그래도 첫 번째 경기에서 최유정 선수가 졌다고 하더라도 문새미 선수가 조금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두 번째 경기에서만큼은 확실히 문새미 선수가 조금 더 본인의 실력을 보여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말씀을 해주셨는데 문새미 선수가 약간 정찰을 소홀히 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자, 저희의 말들이 문새미 선수에게 좀 닿았으면 이번 경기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아무래도 너무 친한 두 선수들의 경기이다 보니까 문새미 선수가 약간 방관하는 모습이 살짝 보이기는 했습니다. 자, 현재까지 스코어는 1대 0으로 최유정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전장 화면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발의 정원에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네, 이 전장에서 문새미 선수가 전략적인 플레이를 몇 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프로토스 상대로 특히나 이번 시즌 말고 지난 시즌에 있었던 경기에서는 전진부화장 가시촉수러시 이런 것도 보여준 적이 있고요. 그리고 이진희 선수를 상대로 했을 때는 바로 이제 황금광물 트리플 부화장 이런 것도 했었고 <laughs> 상당히 무난한 힘싸움 맵 아니야?
네, 맞아요.
라는 느낌이 드는 만발의 정원에서 유독 전략적인 플레이를 많이 했던 문새미 선수거든요. 그래서 이번 판은 개인적으로 좀 어떤 빌드 쓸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지금까지의 문새미 선수의 이런 포스와는 조금 남다른 얼굴이 지금 요 화면에서 보이고, 지금 저희 부스에서 바로 보이거든요. 문새미 선수의 얼굴이 약간 경직되어 있는 표정이 보이기는 하는데, <laughs> 과연 이번 두 번째 세트 만발의 정원에서 펼쳐지는 경기는 어떻게 문새미 선수가 이겨낼까요? 자, 아직까지는 1대 0이기 때문에 문새미 선수가 심리적으로 약간 밀릴 수도 있지만 이 정도로는 별로 개의치 않아 하는 문새미 선수일 거예요. 아무래도 경기 이런 시합 같은 걸 많이 해본 선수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극복할 수 있는 멘탈이 충분히 갖춰진 선수로 예상이 되고요. 아까 전에 최유정 선수가 저희 잠깐 쉬는 도중에 채팅을 하는 걸 봤거든요. 환히 웃는 모습이 왜 나왔냐면 자기도 표정 관리해야 되는데 콧물이 <laughs> 나와서 자기도 모르게 실수를 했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살짝 추운가 봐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의 4강 2경기 두 번째 세트 만발의 정원에서 펼쳐집니다. 지금 바로 경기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파란색 프로토스 최유정 선수 진영입니다. 자, 역시나 대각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태고요. 이따가 2세트가 쉬고 잠깐 끝난 다음에 잠깐 쉴 건데 그때 이제 에어컨 조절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선수들이 너무 추워하네요. 네, 최유정 선수의 더 이상 콧물은 볼 수 없게끔. <laughs> 자, 이에 맞서는 문새미 선수 진영입니다. 빨간색 저그. 표정은 정말 늘 한결같네요. 본인이 계속해서 부스에서 멍 때리는 표정을 지을 때마다 친오빠께서 제발 멍 좀 때리지 마라 라고 이렇게 리뷰를 해줬다고 하는데
<laughs>
네.
오늘은 정말 멍 때리는 모습은 없었어요.
네. 전진 수정탑 이후로 바로 정찰을 가진 않았어요.
오, 네. 자, 재련소 바로 올려주네요.
요거는 상대방의 전진 부화장, 그러니까 부화장 러시 정도가 올 수도 있으니까 재련소는 짓고 더블하는 게 안전하다라는 생각이고 광자포 러시의 의도까지는 뭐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에이, 설마, 설마.
예, 첫 번째 탐사정이 좀 늦게 나간 편이라 뭐 하려면은 뭐 좀 늦게라도 할 수 있긴 한데 맵 특성상 근데 뭐 가능성이 높진 않아 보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산란못도 먼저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네.
설마가 아니라 자주 나옵니다. 예, 이 맵에서는.
<laughs>
아니 설마 저는 문새미 선수를 상대로 설마 친구끼리 광자포 러쉬가 나올까? 이거 진짜
아우, 저는 제일 절친한 사람한테 광자포 러쉬 맨날 씁니다. <laughs> 네.
<laughs> 지난번에 이승원 해설이 그런 말씀 해줬잖아. 저한테 그런 거 쓰면 부스에서 뛰어나와서 때렸을 거라고.
네.
그 상황이 진짜 연출될 수도 있는.
저랑 한번 한 게임 하시죠.
<laughs> 예.
<laughs>
아, 그러면 안 돼요, 진짜.
네.
여자끼리는 진짜 무섭거든요.
뭔가 전략적인 수도 머릿속에 많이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유정 선수가 첫 번째 경기를 따냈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에서 뭔가 기습적인 빌드 한 번을 쓰지 않을까라는 이런 머릿속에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빠른 일꾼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의도를 좀 파악을 하고, 그다음에 혹시라도 재련소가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올 수 있는 광자포 러쉬에 대한 대비도 지금은 일벌레 정찰을 통해서 확실하게 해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마음을 좀 차분하게 먹고 문새미 선수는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은 1세트를 먼저 따냈기 때문에 최유정 선수의 마음은 굉장히 편하거든요.
네.
급할 것이 없는 최유정 선수입니다.
실제로 빌드 자체도 느긋하죠. 뭐 상대방이 선살라모 했을 경우에 저글링을 둘만 찍어서 이렇게 탐사정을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한 4기 6기 가끔씩 이렇게 깜짝 모아오는 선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광자포부터 짓고 나서 두 번째 수정탑을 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수정탑 먼저 본진 안쪽에 늘려주고 그 다음에 광자포 짓고 관문 짓고 느긋하게 뭐 에이 문새미가 그럼 무리수 두겠어? 라면서 좀 천천히 플레이하고 있는 최유정 선수예요.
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 제가 약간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왠지 문새미 선수의 빌드 자체가 화가 나 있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그냥 왠지 느낌에
네, 정말 말 그대로 왠지 느낌입니다.
네.
정석 그 자체입니다.
<laughs> 왠지 나는 화가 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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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가 난 공격적인 플레이를 두 번째 세트에서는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철저하게 지금은 상대방의 <laughs> 뭐 전진 수정탑이라든가 숨김 건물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지금은 차단하기 위한 저글링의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죠.
네.
자, 인경제에서 올라가고 있는 최유정 선수고요.
네. 무난하게 가서 다시 한번 힘싸움 한번 해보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야,
플레이상.
역시나 입구를 꽁꽁 막아두고 있는 최유정 선수고요.
네. 최유정 선수도 뭐 엇박자 저글링 같은 거를 약간은 의식을 하고 있네요. 광전사 한기가 비교적 빠른 타이밍이 찍혔고 아까 첫 세트 때 그 바니연구소에서 입구에서 저글링 둘 와서 톡톡톡 귀찮게 하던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막아줄 겸 안전하게 가자. 이번에는 문새미가 전략을 걸 수도 있는 그런 타이밍일지도 모른다. 이런 거 신경 쓰고 있네요.
그렇죠. 안전하게 심시티 해놓고 그냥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라. 나는 열심히 아마 방어를 한번 해보겠다. 뭐 이런 마음 가져도 되는 그런 편안한 마음의 최유정 선수거든요.
네, 아마 그런 마인드를 문새미 선수가 느낀다면 약간 자존심을 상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laughs> 네, 무난하게 갔을 때 내가 조금 더 세다는 느낌이 들면은 그런 식의 마인드로 게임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제가 그래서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그렇죠.
대표적으로 이제 김가영 선수라거나.
지난번에 문새미 선수가 경기를 하지 않고 부전승으로 올라오게 됐잖아요. 그때 잠깐 인터뷰에서 인공지능보단 낫다 싶어서 <laughs> 최유정 선수를 불러내서 같이 게임을 한 적이 뭐 몇 번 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야, 이거 지난번에 괜히 인공지능 얘기했다가 1패를 겪었습니다.
네. 네.
네.
이거 자존심 무지상하거든요, 문새미 선수로서는.
그렇죠. 이제 첫 번째 경기 끝나고 나서 이것 봐라 이렇게 지금은 아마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요. 예, 앞마당 쪽에 가스 타이밍까지 이제 보고 그다음에 대군주가 잡혔습니다.
네.
자, 그런데 그 로봇공학 시설을 못 보고 로봇공학 시설, 그러니까 대군주가 지나간 걸 보고 나서 이제 최대한 멀리 저기다가 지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로봇공학 시설을 못 보고 결국에는 자원 낭비가 될 포자 촉수를 미리 지어놓은 문새미 선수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기분이 막 그렇게 막 좋은 상황은 아니고요.
네, 못 봤네요.
반면에 최유정 선수도 로봇공학 시설이 빠르진 않습니다. 예, 불멸자 우리 러시 가기엔 좀 빠르진 않은데 분광기를 먼저 찍네요.
네.
자, 탐사정 잘 됐고요.
자, 이런 빌드는 사실 얼마 전 이제 엊그저께 있었던 스타리그 안에서 정윤종 선수가 저그를 상대로 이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예, 분광기를 일단은 찍어서 상대방에게 정찰도 하고 견제도 하고, 예, 그러면서 상대방이 만약에 힐링을 빠르게 모은다 싶으면은 거신을 타이밍 좋게 모아 간다거나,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군락을 좀 빨리 올라갈 것 같은 이런 체제면은 그냥 고위기사 체제로 빠르게 넘어간다거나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조율을, 예, 분광기를 통해서 하는 모습을 봤는데, 자,
네.
자, 조금 있으면 바퀴속을 완료가 되죠.
일단은 예,
파수기 셋, 입구 쪽 언덕 위에서 장악을 하겠다라는 생각도 가능하고요.
예,
지금 나와 있는 파수기가 셋이라면 기왕이면은 그 탐사선까지 같이 가가지고 분광기 위상 모드 해놓고 거기다가 광자포 짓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네,
예, 그런 식으로 언덕 장악도 노려볼 뻔한데 암흑성소 올라왔습니다.
야, 암흑성소 올라갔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포자 촉수는 낭비가 아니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네.
그리고 정면에다가 이제 보내주는 광전사 같은 경우는 이쪽 봐라라는 겁니다.
둘러싸주면서 광전사.
예, 이쪽 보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입구 쪽에 떨어져서 아무것도 없죠 지금.
자, 지금
자,
네.
대군주밖에 없거든요.
파수기와
자, 찍혀있는 바퀴가 어느 쪽 애벌레에서 나오는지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파수기.
본진
그렇죠.
자, 지금
애벌레에서 한 네다섯 튀어나오면 요거 막을 수 있는데
네,
바퀴 나오려면 조금 시간 걸리거든요.
일단 3개.
입구 쪽은 계속해서 역장으로 못 올라오게끔 만들어주고,
자, 역장으로.
두 번째, 아! 늦었어요!
아, 뚫렸어요.
아!
이러면 미련 없이 빼야 됩니다.
좋았는데.
미련 없이.
네.
네.
파수기로 이득 볼 생각하지 말고 미련 없이. 여기서 간 보면 안 돼요. 잘못하면 여왕이 죽어요.
야, 이거 후반에 역장으로 저글링 못 들어오게 막아놓은 거 참 좋았는데, 야, 이거 좀 두 번째 역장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한 두 차례, 세 차례 정도는 더 시도가 됐어야 되는 견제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분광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저글링과 바퀴 위주로 지금 병력 구성을 한 문새미 선수 입장에서는 분광기를 계속 따라다닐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러면서 최유정 선수는 뭘 하느냐? 상대방에 나오는 병력 종류에 따라서 자신의 병력 조합을 갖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파수기를, 아, 이거 약 올라요.
네.
엄청 약 올라요.
네, 슬쩍슬쩍 가보면서 이제 성과라고 한다는 건 포자 쪽수가 군데군데마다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암흑기사의 돈 낭비를 안 하고 있죠.
그렇죠.
암흑 선수 미련 없이 그냥 잊어버렸습니다.
그렇죠.
암흑기사 소환 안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눌러놓고 왔다 갔다 지금은 분광기에다 여기가 왔다 갔다 앞마당과 그다음에 트리플 지역을 모두 다 견제할 수 있는 이런 지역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분광기 하나 때문에 저글링과 바퀴를 뽑아놓은 저그 입장에서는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정윤종 선수가 이런 식으로 저그전을 요즘 많이 풀고 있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네, 최유정 선수가 지금도 활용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네, 계속해서 휘둘리고 있는 문새미 선수.
예, 이제는 빼줄 타이밍이 아닌가 싶은데 아까 광전사가 들어갔을 때부터 저 히드라 소구를 봤거든요.
아, 저 파수기 야속하네요.
조금만 늦게 빼면은 저 비싼 가스 3개짜리 파수기 공중 복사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제는 빼야 돼요.
네.
이제는 아래로 아래로 남쪽으로 직진.
예, 히드라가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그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뒤쪽으로 돌아가는 것이 역시 맞겠고요.
오.
예, 그러는 가운데 뭔가 이렇게 견제를 하면서
야.
좀 욕심인데요, 이거. <laughs>
견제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멀티를 먹은 게 아니라 암흑기사까지 지금 소환을 했습니다.
암흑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네.
감시군주가 지금 있나요?
네, 당장은 찍어놓지 않았고, 예.
감시군주가 없는 걸로 보이는데.
하지만 포자 촉수가 있으니까 뭐 심각한 데미지까지는 안 입을 상황입니다.
네. 암흑기사까지 포자촉수가 있는데 암흑기사까지 추가적으로 소환했다라는 것은 말씀해주신 그대로 조금 욕심이 아닐까.
자. 어우.
아니면은 다른 쪽에서 소환을 해서 이제 암흑기사 같은 경우는 상대방의 추가 멀티 지역 쪽을 견제를 한다거나 이런 게 나왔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견제 그만해야 되겠네요.
어우.
네.
네, 좀 욕심 부리고 있습니다. 최유정 선수. 나쁘지 않았던, 그러니까 실효가 많이 없어도 주도권과 좀 상대방을 괴롭히는 이런 효과가 있는 충분히 괜찮은 러시였는데 실효가 없었다는 거에 조금 좀 본인이 압박감을 느꼈나 봐요.
네.
네.
좀 더 성과를 거둬야 되는데 라는 생각에 무리했다가 결과적으로는 손해를 받고 여기까지는 문새미 선수 분위기 괜찮아요.
예, 시간 낭비를 좀 했죠. 그러는 와중에 이제 히드라와 저글링 바퀴 이런 정도만 보여주고 뮤탈리스크를 기습적으로 소수 지금은 찍어놓은 상황입니다.
아주 좋은 판단입니다. 이게 거신 위주로 러쉬를 갈 때 뮤탈리스크가 딱 떠버리면은 일단 본진에 추적자 추가 소환한다고 시간 끌리고 광자포 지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거신을 추가로 눌렀다가는 그냥 하늘 덮는 뮤탈리스크에 힘 자체에서 밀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분광기도 커트
네.
야,
가능하고요.
네. 요렇게 분광기로 뭔가 이제 흔들면서 시간 끌고 그다음에 자신의 히드라를 보고 거신을 모아가는 상대를 상대로는 요렇게 둥지탑에서 나오는 유닛이 너무나도 좋죠.
뮤탈 나왔습니다.
완벽하게 카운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얄미웠던 파수기가 들어있었던 분광기. 자, 아이고, 잡아줬습니다.
네.
네.
드디어.
많이도 아니고 요거 진짜 딱 귀찮을 만큼만 뮤탈 찌는 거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요거는. 뮤탈이 뭐 세 기가 뭡니까? 한 둘만 와도 일단 과충전 한 번은 뽑힐 만한 그런
네.
네.
상황이었고요.
예. 근데 변수가 있다면 추가적으로 프로토스가 업을 계속 잘 눌러놨어요.
야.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점멸업은 안 하지 않았나요?
네, 안
네.
네.
했을 것 같습니다.
황혼이가 한참 전에 찍혔는데
네.
안 했어요.
네, 단축키 G. 예.
그게 왜 이제 그러니까 암흑기사를 좀 써야겠다라는 생각에 가스를 그리로 투자를 하면서 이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점멸업은 지금은 안 되어 있는 양상이고.
네, 요거는 저그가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규모입니다.
자, 멀티 지역 견제를 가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네, 자, 산개에서 쫙 잘 달라붙으면 역장은 엄청 잘 치긴 했는데 물량이 저그가 너무 많거든요, 일단.
자, 여기서 교전! 자, 거신, 거신, 거신! 거신 한기 잡아줬고요.
예, 물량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거는.
네.
자, 이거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신 다 잡혔고요.
네.
아, 뭐 타락기도 지금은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네.
자, 불멸자 점사.
이건 뭐 완벽하게 지금은 막혔네요. 자원도 지금은 굉장히 많이 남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멀티를 먹지 않는 상태에서 올인성 공격을 했다고 하기에는 자원도 좀 많이 남네요.
네, 이렇게 분광기 위주로 경기를 이제 펼쳐나갈 때는 타이트한 게 진짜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숨도 못 쉬게, 여유를 못 부리게, 추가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게, 물 새는 곳을 막을 수가 없게 연타가 들어가야 되는데 한 번 그 리듬을 놓치면은 그 사이에 저그가 복구 능력은 세종족 중에 최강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일벌레가 많이 학살당한 것도 아니고 추가적인 부화장이 깨진 것도 아니고 아까 첫 번째 경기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문새미 특유의 찍어 누르는 이제 물량을 한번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이대로 입구 뚫고 들어가는 문새미입니다.
네.
인구수 차이는 2배가 나고요.
네.
2배가 넘게 차이가 납니다.
타락기가 신나게 응원하고 있는 그 와중에 이제 바퀴가 히드라도 힘내고 있고요.
그렇죠. 막을 테면은 막아봐라 라고 이제 소리치면서 들어가는 거죠. 예, 완전히 윽박 지르는 경기 운영이 사실 문새미의 가장 큰 또 경기 운영 타입 아니겠습니까?
네.
방식 아니겠습니까?
네.
문새미는 힘이거든요, 힘.
그렇죠.
자, 이대로 계속해서 타락기 위해서 뭐하나요? GG!
GG.
자, 이렇게 해서 4강 2경기 2세트는 문새미 선수가 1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로 나란히 1대1 승부로 가져갔고요.
네.
야, 오늘 스코어 자체가 재밌네요.
네, 분광기를 뭔가 쓰면서 상대방에게 이제야 웃습니다. 문새미 선수도.
네.
예, 뭔가 분광기를 쓰면서 상대방의 좀 호흡을 흐트러지게끔 만들어주고 거기에 따라서 병력 조합을 갖춰서 빠르게 치고 나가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는 좋았습니다만은 문새미 선수를 상대로 조금 너무 오랫동안 견제에 치중하지 않았나 이런 그 느낌이 좀 드는 두 번째 경기였습니다.
<laughs> 네. 네, 위쪽에서는 계속 흔들어주는 플레이를 하다가 본인이 업그레이드 신경 써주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좀 많이 축적을 해놓은 줄 알았는데 결과적으로는 문새미 선수에게 밀려버렸습니다.
네, 그 준비해왔던 빌드, 뭐 분광기 이후에 암흑기사 이후에 거신 이런 식으로 어떤 내가 짜온 시나리오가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가 연쇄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빌드는 상대방이 정신을 못 차리게 해야 됩니다.
네.
첫 분광기가 들어갔을 때, 분광기를 막아야 돼. 이 생각에만 머리가 고정돼 있어서 암흑기사 보고 완전 막 패닉이 되고 상상도 못하고 거신은 대체 언제 뽑은 거야? 막 이렇게 되도록 몰아쳐야 되는데 그 중간에 텀이 조금씩만 있어도 정신 차리고 이 다음 뭐가 연타가 올까?
약간 느슨해졌는데 이거 테크 혹시 올렸나? 멀티했나? 다른 병력 모으고 있나? 이런 거를 상대방이 생각할 여유를 주면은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네. 아무래도 문새미 선수의 이 강력한 멘탈 덕분에 아무리 머리채 잡고 흔들어도 문새미 선수를 끄떡 안 했던 것 같은 그런 경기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네.
제가 보기에는 엄청 많이 휘둘렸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그걸 당했다면 정말 정신 못 차리고 막 이렇게 플레이를 했을 텐데 정말 단단한 멘탈을 가지고 있었던 문새미 선수가 끝까지 집중을 해서 두 번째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1대1이고요. 이제 세 번째 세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깐 쉬었다가 잠시 후 세 번째 세트 세종과학기지에서 펼쳐지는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